네, 이번 시간은 건축공정관리, 공정관리 일반 사항 중에 공정관리를 위한 조직 구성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공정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조직을 어느 정도 갖춰야 됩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공사관리, 공정관리를 함에 있어서 이 관리를 할 필수 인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조직 구성이 먼저 돼야 이 공정관리가 좀 더 체계적으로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건데, 어, 이런 조직 구성을 어떻게 할 것인지 먼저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조직 구성의 과업 내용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좀 해봐야 됩니다. 이 조직을 구성해서 누가 어떻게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 그 역할을 통해서 공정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내용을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 조직의 어떤 과업 내용이 무엇이냐, 먼저 정의를 보면 프로젝, 프로젝트의 특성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프로젝트 특성이라 하면 발주자의 요구사항, 그 다음에 또는 특수공법, 그 다음에 프로젝트의 규모, 연면적이라든가 건폐율이라든가 층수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프로젝트의 어떤 특성이 있는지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사 수행 방식에 대해서 그걸 도급 방식으로 할 것이냐, 자재 조달은 어떻게 할 것이냐, 지급 자재로 할 것이냐, 지입 자재로 할 것이냐, 이런 부분을 이제 저희가 한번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정 관련해서 이제 주공정의 어떤 일정, 주공정이라면 이제 크리티컬 패스라고 해서 우리가 이 공사를 수행할 때 주공정, 이 시기에 어떤 공정이 메인이다, 이 타이밍에는 어떤 공정이 메인이다, 이런 걸 이제 주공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사, 공기 지연은 어떻게 예상이 되냐 안 되냐, 이런 내용인데, 일단 먼저 프로젝트 특성 관련해서 발주자가 요구하는 사항이 있어요. 우리가 어, 이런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런 땅에다가 건물을 이렇게 올리는데, 이 건물이 일반적인 형태가 아니에요. 법적인 제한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조 사선이라든가 어, 이런 제한 때문에 건물이 특이하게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이런 삼각형 건물, 그 다음에 지하에서는 좀 더 구조물이 넓어지고, 이런 형태의 건물들이 좀 특이하게 나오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 외벽 마감이 특수공법이다. 특수공법 중에는 만약에 이제 노출 콘크리트, 이 중에서도 만약에 송판 노출이다.
뭐 이런 정도의 어떤 특수공법, 발주자가 요구하는 특수한 사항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이걸 이해를 해야 어떤 공정 관리를 하고 조직 구성을 할 때 이걸 바탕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여기에 지하층이 있는데 여기에 지질 조사를 했더니 이게 암반이 나왔어요. 암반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특수 장비가 와야 돼요. 일반 우리가 흔히 말하는 포크레인, 백호, 백호 장비로는 이, 이런 암반 지질의 토사를 처리할 수가 없어요. 특수 장비가 와야 되고. 자, 그럼 이 특수 장비를 관리를 하려니까 이거에 대해서 경험치가 있는 사람이냐, 또는 이 공법에 대해서 경험 말고 어떤 자격이 있는 사람이냐, 이런 내용들이 요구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프로젝트 특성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런 특수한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운영을 하고 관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이런 조직에 포함이 돼야 된다는 거죠. 또는 이런 규모에 대해서 연면적,